안녕하세요. 기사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BJ열매가 전 연인이자 그룹 100% 출신 우창범에 대해 2차 폭로를 이어갔습니다. BJ열매는 3일 오후 10시 20분쯤 아프리카 TV를 통해 우창범과 열애 중 BJK와 바람핀 사실을 인정하면서 우창범으로부터 몰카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여성들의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BJ열매는 어제 방송에서 아무런 제재가 없었는데 오늘 갑자기 아프리카 쪽에서 방송해도 되는데 우창범을 언급하면 강제 종료를 시키겠다고 했다면서 그런데 저로선 억울한 부분은 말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방송을 켰다. 차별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강조했습니다. BJK와 바람핀 사실을 인정한 BJ열매는 사과와 동시에 우창범이 K에게 연락해서 입을 맞추자고 했다더라. 다른 분들이 나에게 BJK에게 뒤통수를 맞았다, BJK가 날 배신했다고 하는데 난 이 모든 사실을 BJK로부터 연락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우창범이 자신은 바람을 피지 않았고 나만 바람을 폈다고 끝까지 거짓말을 하고 있다며 우창범으로부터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한 피해 여성들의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제보 여성 A씨 증언에 따르면 우창범이 자신에게 성기를 보여달라고 요구했으며 몰래 성관계 영상까지 촬영했다고 밝혔습니다. 논란이 된 성관계 영상에 대해서는 우창범이 성관계 영상은 합의하에 촬영된 거라고 하는데 당시 보고 삭제할 것을 약속하고 촬영된 영상이었다. 나와 헤어지고 나서도 영상을 가지고 있을 줄 몰랐다며 그때 삭제했다고 말했었다. 헤어진 이후에도 가지고 있다는 게 놀랍고 너무 무섭다. 내가 어느 순간 성관계에 미친 여자가 되어 있더라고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BJ열매는 우창범이 유포했다고 알려진 성관계 영상에 대해 법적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우창범이 영상을 유포하려고 했던 카카오톡 대화방이 현재 버닝썬 게이트를 둘러싸고 재판 중인 가수 정준영과 FT아일랜드 출신 최종훈 등이 함께 있던 문제의 단체 대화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오늘의 인기 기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